네, 안녕하세요. 소개해 주셨지만 한 번 더 인사드리겠습니다. 토스 보안정책팀에서 보안정책 업무를 담당하는 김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일단 먼저 사실 오늘 제일 마지막 세션이고요. 일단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토스의 보안에 대한 내용을 드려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사실 저도 맨 마지막 순서이다 보니까 이 컨퍼런스를 하나도 즐기지 못한 것 같아요. 긴장이 돼서. 어, 그래서 조금 마지막 세션은 이전과 다르게 조금 색다르게 기획을 했는데요. 어, 이 발표 내용에 대해서 질문을 드릴 거거든요. 근데 제 사비로 그 질문에 답하신 분들에게는 어, 커피 상품권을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 제 정성스럽게 준비했기 때문에 네, 질문이 나가면 반드시 꼭 적극적으로 손을 들어서 아신다면 참여해 주시기를 부탁드릴게요. 네, 그럼 진행하겠습니다. 그 저희 다른 세션에서도 보셨던 것처럼 사실 저희 에이아이 관련된 얘기 많이 들으셨죠. 이전 성민님 해주셨던 여러 사례들도 그렇고, 제가 소개해드릴 내용은 그런 전반적인 토스에서 운영되는 에이아이의 기술, 그다음에 서비스 이런 것들이 어떻게 관리 체계화되고 정책화되고 그런 것들이 아키텍처로 만들어져 있는지 그 전반적인 에이아이의 보안 정책 관리 체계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설명에 앞서 어, 조금 결은 다르지만 주식에 관련된 얘기를 먼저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 국내든 해외든 주식시장이 뜨겁죠. 네, 아마 저는 <laughs> 없지만 여기 국내든 해외든 주식을 갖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모두 다 아마 웃고 계실 것 같은데요. 뭐 대한민국 주가 지수도 뭐 거의 사천으로 찍고 있고, 어, 그래서 국내든 해외든 그 주식이 굉장히 많이 오르고 있어서 제가 오늘 특별한 한 개의 기업의 차트를 가져왔는데요. 지금 그래프를 쭉 보시더라도 이천 년도에서부터 이천이십 년도까지 무려 이십 년이 넘는 동안 동안 바닥을 기고 있다가 어, 이천이십 년 중반부터 아주 급속도로 성장하는 기업이 있어요. 예, 과연 이 기업은 어느 기업일까요? 맞히시는 분께 제가 아까 커피 상품권, 네, 어, <laughs> 네, 맞습니다. 엔비디아입니다. 예, 바로 모두가 아는 그리고 전 세계에서 가장 핫하고 뜨거운 엔비디아 기업의 주식이고요. 아까 보셨던 것처럼 그냥 이천이십 년 한 이십이 년, 이십삼 년만 사셨더라도 뭐 열 배, 열다섯 배는 충분히 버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걸, 이것을 반증하는 것처럼 지금 전 세계에서도 가장 핫한 기업은 에이아이라는 주제를 다루고 있는 기업이에요. 어, 실제 시가총액을 봤더니 한 육천칠백조 가까이 되더라고요. 저는 이 금액이 얼마인지 사실 감이 잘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좀 다른 수치들과 비교를 좀 해봤는데 대한민국 정부가 일 년에 사용하는 그 비용의 거의 열 배?
그리고 대한민국 그 지디피 명목 지디피 이 점 오 배, 그리고 대한민국 코스피에 있는 모든 기업을 다 합쳐도 두 배 되는 사이즈라고요. 그 한마디로 또 삼성전자의 열 배의 시가총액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세계에서 가장 어, 인정받고 관심받고 있는 기업이죠. 그리고 그 핵심에는 에이아이가 비즈니스고요. 그러면 과연 이런 에이아이를 사람들은 하루에 얼마 정도 사용하고 있을까요? 네, 이거는 질문은 아닌데요. 아, 맞다. 아까 그 퀴즈를 맞추신 분은 끝나고 저, 저한테 오시면 제가 그 커피 상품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뒤에도 퀴즈가 더 있으니까 네, 적극적으로 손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실제 이 그래프표를 보시는 것처럼 각 조직에서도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전체 기업의 한 절반 정도만 에이아이를 쓰다가다 최근에는 거의 열 개 기업 중에서 여덟 개 이상은 어, 에이아이를 사용한다고 해요. 그리고 이 사용하는 빈도도 어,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한 일 점 오억이었지만 지금은 육억, 거의 네 배 가까이 뛰었습니다. 심지어 학생들도 다 쓰고 있어요. 그만큼 최근에 사용하는 트렌드나 기업이나 고객들에게는 이 에이아이가 빠질 수가 없죠. 그래서 토스도 사실 몇 달 전에 전 직원들에게 챗지피티 Enterprise 버전의 라이센스를 모두 디폴트로 사용할 수 있게 어, 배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안내하기 위해서 실제 보도자료도 배포했고요. 물론 이 당시에 전체, 전체 직원이 삼천 명이라고 얘기했지만 토스는 벌써 지금 삼천오백 명이 가까이 돼서 그때보다 더 많은 월 비용을 내고 있어요. 근데 사실 이런 에이아이가 토스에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사용하고 있고 드라이브하고 있지만 그에 따른 사실 내부 통제도 잘 수립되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보안의 지원 체계도 당연히 어, 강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내용에 대해서 하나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에이아이 사실 굉장히 막연하잖아요. 에이아이 어디서부터 보호를 해야 되죠? 어디서부터 해야 될까요? 네, 저희도 이런 고민들을 굉장히 많이 했고 사실 아이티 하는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어, 명확하게 선을 그을 수 있어요. 그냥 모든 직원들이 사용하는 PC 그리고 고객이 사용하는 모든 서버를 다 보호해주면 돼요. 왜냐하면 지금도 에이아이를 여기서 다 쓰고 있으니까요. 그러면 피씨에서는 과연 어디를 보호해주고 어, 관리해주면 좋을까요? 그럼 직원들의 업무하는 형태를 보면 되죠. 네, 당연히 챗지피티, 제미나이, 퍼플렉시티 등 다른 많은 에이아이 서비스들이 웹을 통해서 지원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실제 클라이언트 버전 소프트웨어들도 당연히 설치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피씨에서는 이 두 가지 영역에 대한 보안 관리 체계가 잘 이루어진다면 피씨에서 직원들이 안전하게 에이아이를 쓸 수 있게 되겠죠.
네, 그래서 PC 영역에서의 보안 관리 어, 영역에서 어떤 어, 항목들이 필요한지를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토스도 이 피씨에 대한 보안 관리 체계를 만들기 위해서 많은 고민들을 하고 많은 토의를 해서 처음에 이런 계획들을 세웠어요. 첫째는 식별하자. 왜냐하면 보호하려면 뭐가 있는지 식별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토스 팀원이 사용하는 모든 AI 서비스를 다 식별하자. 그리고 그 다음에는 중요도를 평가해야 되겠죠. 왜냐하면 모든 걸 똑같은 수준으로 우리가 보안 통제하거나 제어할 수 없으니까. 그래서 그 모두 식별된 서비스들을 상중하로 어, 중요도 평가를 하고 거기에 따른 차등화된 보안 통제를 적용하기로 계획을 세웠어요. 그리고 그 다음은 그런 것들 기반으로 데이터 보호, 그리고 저희가 수립했던 보안 통제가 잘 도는지, 그리고 토스 팀원들이 사용하는 서비스들의 취약점은 없는지, 이런 것들을 면밀히 살펴보고 관찰해 볼 필요가 있겠죠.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런 것들이 하나의 업무 프로세스도 셋업돼서 실제 유기적으로 어, 체계화되게 만들고, 마지막으로는 이런 것들이 자동화가 아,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야 사람의 손을 타지 않고 유기적으로 돌아갈 수 있을 테니까요. 아까 이전에 성민님이 발표해 주셨던 것처럼 실제 이런 모든 시- 어, 어, 영역들을 자동화를 위해 만들려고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열심히 막 일을 했거든요. 예, 근데 문제가 생겼어요. 예, 그 사실 저런 것들을 열심히 준비하면서 되게 잘 된 것만 말씀드리면 좋은데 사실 그건 너무 현실적이지 않으니까 저희가 맞닥뜨렸던 문제, 어려움도 함께 말씀드리도록 하려고 이 다음 장을 준비했어요. 사실 어떤 것들이 문제였냐면 식별부터가 문제였어요. 왜냐하면 팀원들이 사용하는 웹사이트, 그다음에 툴이 너무 많은 거예요. 왜냐하면 특히 최근에 뭐 많은 분들이 써보시 아시겠지만 방문하는 웹사이트에는 AI 기능이 없는 게 없어요. 심지어 무료도 너무나 강력한 기능을 제공해주고, 그리고 다운받는 툴에서도 다양한 AI 기능을 제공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팀원들이 사용하는 모든 것들을 다 식별해서 그거를 에이아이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게 너무나 어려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제 그 모든 것들을 식별을 못하는 거에 따른 중요도 평가도 쉽지 않았어요. 또 그에 따른 중요도 평가가 쉽지 않으니까 보안 통제도 차등으로 하는 게 효과적이지 않았죠. 근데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팀원들이 사용하는 그 AI 서비스가 어, 매우 중요하고 상, 그다음에 중 하라고 하더라도 거기에 따른 모니터링과 어, 제재를 약하게 할 수 있느냐는 사실 다른 문제예요. 사실 그렇게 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어, 하라고 해서 모니터링을 덜 할 거냐, 상이라고 해서 모니터링을 더 빡세게 할 거냐가 아니라 모든 서비스에 대한 모니터링은 동일하게 들어가야 되거든요. 보안 통제 또한. 그러다 보니까 사실 저희가 팀원들이 올리고 내리는 데이터에 대한 모니터링, 그 다음에 그 서비스에 대한 취약점 모니터링은 가능했지만 실제 보안에 대한 통제, 이 통제가 수립되지 않다 보니까 보안 통제의 모니터링이 적절하게 이루어지지 못했어요.
그러다 보니 이런 것들에 대한 업무 프로세스 셋업의 한계가 있었고 그 한계로 인해서 자동화까지 완성되기가 어려웠죠. 그래서 저희는 여기서 이 과제를 드랍할 거냐? 네, 그럴 수는 없었죠. 그래서 다시 팀원들하고 열심히 논의해서 피벗하기로 했습니다. 어떻게? 네. 개선된 방향, 일단 식별부터 기준을 다르게 했어요. 모든 걸 다 보려고 하지 않고 팀원들이 사용하는 유료 제품들만 보기로 그 대상을 좁혔어요. 왜냐하면 토스에서는 실제 어, 직원들이 사용하고 싶은 툴, 서비스들을 어, 얼마든지 사용할 수 있는 프로세스가 있어요. 자율의 책임에 따라서. 그래서 사실 누구나 이거를 무료로 쓰면 기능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팀원들이 그래도 적극적으로 사용하는 툴들은 다 유료로 결제해서 사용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유료만 본다고 하더라도 저희의 거의 대부분의 모든 서비스를 커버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아까 중요도의 평가가 상중하가 아니라 허용과 차단으로 입원, 이원했어요. 왜냐하면 그 팀원들이 사용하는 서비스 자체가 사실 중요하고 덜 중요하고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우리가 쓸 수 있냐 없냐가 훨씬 더 중요하지. 그 이유가 보안 통제의 수준을 차등으로 적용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저희는 이 중요도 평가를 상중하로 나누지 않고 쓸 수 있냐 또는 쓸 수 없냐의 기준으로 어, 분류 체계를 변경했습니다. 그래서 차등화된 보안 통제는 어, 상중하가 아니라 어, 차단하는 서비스들을 어떻게 적절하게 기술적으로 통제할 거냐의 기조로 저희가 통제 장치를 어, 변경했죠. 그러다 보니 모니터링은 실제 팀원들이 올리거나 그 다음에 타이핑하는 것들에 대한 어, 데이터를 모니터링해서 패턴 기반, 에이아이의 맥락 기반으로 개인정보 그리고 중요 정보에 대한 모니터링을 어, 했고요. 그리고 토스 팀원들이 사용하는 그 서비스 그리고 소프트웨어에 대한 취약점 정보를 티아이 그리고 사고 어, 났던 그 이력들을 어, 분석해서 팀원들이 패치를 해야 되든지 또는 그 사용하는 서비스가 사고가 발생해서 개인정보 유출에 영향을 받는지 등을 선제적으로 어, 볼 수 있는 모니터링 체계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어, 자동화해서 실제 팀원들이 사용하고 싶은 툴들이 요청이 오면 그 기존 그 절차를 자동화해서 기존에는 이런 것들이 일일이 담당자가 오는 건들마다 검토했다면 패스, 그 다음에 안 있다면 검토하는 것들을 수작업을 했지만 실제 검토 요청을 자동화해서, 왜냐하면 기존에 검토했던 이력들이 있으니까 거기서 답변을 줄 수 있게 만들었고, 다음으로는 만약에 기존에 검토하지 않았던 새로운 서비스가 있다고 하면 그런 것들은 실제 담당자가 검토하기 위해서 그 제품에 대한 설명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기 위해 제품에 대한 설명, 그리고 카테고리, 그리고 데이터가 업로드되는 기능이 있는지, 그리고 해당 서비스가 외부의 제삼의 툴과 연동이 되는지, 그리고 해당 제품이 보안 인증에 있어서 안전한지, 그리고 학습은 되는지 안 되는지, 이런 것들을 가져와서 실제 담당자가 보고 검토할 수 있게 어, 기능을 자동화했어요.
그리고 한 발 더 나아가 아직은 적용되진 않았지만 이런 테스트들을 충분히 검증해서 통해서 향후에는 새로운 서비스들도 이런 데이터를 기반으로 써도 되는지 안 되는지의 내부적인 기준을 수립해서 실제 그 결정까지도 어, 에이아이가 할 수 있게끔 고도화해 나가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아까 그래서 토스가 그러면 차단과 허용을 한다고 했는데 어떤 기준으로 차단하고 어떤 기준으로 허용하는지 그 기준을 어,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그 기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인증이에요. 사실 이게 어떻게 보면 저희는 가장 중요하다고 봤는데 어, 외부의 툴을 사용하다 보면 그거에 대한 로그인을 어, 자체 로컬 로그인 그 웹사이트에 또는 그 소프트웨어에 어, 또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근데 저희 회사에서는 구글 Okta 같은 에스에스오를 지원하고 있어요. 근데 그 가입한 그 AI 서비스가 유료 서비스가 본인의 개인 계정으로 만약에 계속 쓸 수 있다면 퇴사한 이수 이후에도 그 회사에서 업무 처리했던 데이터나 문서들을 그대로 보실 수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 사용할 수 있는 모든 제품들은 회사에 있는 에스에스오를 인증을 통해서 그 기능을 제공해야만이 쓸 수 있게 기준을 어, 변경했어요. 그래야만이 이분이 퇴사하면 해당 에스에스오에서 로그인이 어, 비활성화가 돼서 로그인이 안 되고 퇴사 이후에는 더 이상 그 데이터를 접근할 수 없게 되시거든요. 그래서 그 사용하시려는 서비스가 회사의 에스에스오 인증을 하는 게 가장 첫 번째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모니터링이 돼야 돼요. 즉 토스 팀원들이 입력하는 값, 올리는 파일 등에 대한 모니터링을 저희 세시에서 실제 패킷을 까서 개인정보를 탐지하고 있는데 어, 그런 것들이 만약에 되지 않는 케이스들이 있어요. 어떤 경우냐면 클라우드단에서 에스에스엘 어, pinning이 되는 경우에는 사실 네트워크 레벨에서 세시를 통해서 식별되지 않습니다. 물론 최근에는 저희가 챗지피티에 인증서가 들어가서 그런 것들은 일부 볼 수 있지만 어, 일반적인 그 네트워크 그 클라이언트 레벨에서 에스에스엘 pinning을 하는 경우에는 트래픽을 저희가 볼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사용을 제한하고 저희가 모니터링 체계에서 개인정보 또는 민감 정보를 식별할 수 있는 서비스를 한해서만 허용해주고 있어요. 여기서 조금 더 부가 설명을 드리면 어, 지금은 에스에스엘 pinning에 대해서 저희가 식별을 하지 못하지만 차세대 저희가 보고 있는 endpoint data flow를 볼 수 있는 솔루션들을 피오씨를 하고 있거든요. 거기서 실제 고객이 어, 팀원이 직원이 입력하는 값, 클립보드 넣는 값, 파일을 올리는 값들을 유기적으로 볼 수 있다면 이런 부분도 저희 모니터링 체계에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약 그게 구현이 된다면 다음 내년에 있는 아마 GUARDIANS 발표에 아마 소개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당연히 매우 중요한 고객의 개인정보 또는 회사의 민감 정보 등을 포함돼서 하는 업무에 대해서는 제한하고 있어요. 그 민감 개인정보는 뭐 중요 코드, 토큰, credential 같이 내부의 중요한 키값들이 되겠죠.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런 제품들이 학습에 제한이 되지 않는 경우도 생각보다 많아요. 의외로 작은 서비스들은 사실 그런 학습을 제한하는 기능 자체를 제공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도 어, Claude 쪽에서 그 디폴트 설정으로 학습을 할 수 있다는 게 기본 설정으로 돼 있어서 저희 내부적으로 스크립트를 배포해서 그걸 전부 다 비활성하는 케이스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이런 네 가지 기준으로 서비스를 허용하는 기준과 차단하는 기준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이제 서버인데요. 이제 저희 직원분들이 이용하는 피씨를 다 설명드렸고, 이제 업무적으로 어떻게 사용, 어, 만, 그러니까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업무를 하는 서비스에서 어떻게 관리 체계를 만드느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 금융은 망분리라는 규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인터넷 환경과 어, 내부 환경이 분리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런 그 서버들이 호출하는 그 에이아이 엘엘엠 플랫폼이 이 세 가지 영역에 모두 분리 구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인터넷 환경, 이제 내부 환경 중에서도 개발 환경, 내부 업무 환경 중에서도 운영 환경, 이 각각의 저희는 엘엘엠에 있는 파이프라인과 그 다음에 아키텍처가 별도로 구축되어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서버 관리 영역에 대해서 구축하려면 그럼 과연 여기에는 어떤 보안 요건이 담기는 게 필요할까에 대한 고민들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거기에 대한 고민들로 필요했던 게 일단 키 관리가 필요해요. 왜냐하면 내부에서 에이아이, 그러니까 OpenAI든 Gemini든 어, Bedrock이든 뭐 자체 모델이든 어, 만약에 네트워크가 뚫려 있으면 얼마든지 그 키 값을 통해서 통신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검토받지 않은 업무 시스템들이 얼마든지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실제 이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각각의 서비스들이 사용할 수 있는 그 키를 관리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야 그 질의를 저희가 컨트롤해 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키 관리가 필요하고, 두 번째로는 로그 관리예요. 이 에이아이는 특히 인풋 값과 아웃풋 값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인풋 값에서 들어가는 부분에서 뭐 개인정보는 없는지, 민감 정보는 없는지, 그리고 아웃풋 값에서 오는 어떤 응답 중에서 문제되는 거 없는지를 로그상에서 저희가 확인하고 있고요. 다음에는 티피에스 관리라고 해서 실제 이 트래픽당 transaction이 얼마나 처리되는지, 왜냐면 이게 비용과 관련되기 때문에 이런 관리도 필요하고, 당연히 오늘의 주제인 보안도 필요합니다. 실제 그런 어, 트래픽을 통해서 prompt injection 같은 공격들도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보안 공격 대응들도 어, 가능해야 되고, 그리고 그 데이터 중에서 개인정보나 회사의 민감 정보가 없는지도 충분히 모니터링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 외에도 혹시 유해 컨텐츠가 탐지되는 거 없는지, 어, 뭐 섹슈얼이라든지 그다음에 gambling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이런 것들 통해서 충분히 어, 검증 검토되어야 돼요. 그래서 이런 보안 기능을 구현하고, 다음으로는 이런 엘엘엠 플랫폼을 만들 때 업무적인 기능도 사실 구현에 대한 많은 논의를 했었어요. 그 첫 번째가 사실 일반적인 전통적인 회사에서는 이런 에이아이를 연결하려면 일단 개발 업무 시스템 만들고 그 만든 걸 기반으로 화면 만들고 화면 만든 걸 뒤에서 실제 에이아이 연결해서 기능이 구현되는지 화면단에서 보게 되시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이런 업무 개발 시스템들이 만들어지기도 전에 아이디어만으로 실제 이런 기능이 검증이 가능할 수 있는지 환경을 구축하는 게 요구사항이었어요. 그래서 화면에 유아이가 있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에이피아이 통신만으로도 인풋과 아웃풋으로 그 응답 시 우리가 원하는 수준의 답이 나오는지 검증할 수 있어야 됐고, 그리고 이게 수작업을 통해서가 아니라 자동화할 수 있는 단위 기능도 구현되어 수 있었어야 됐고, 어, 이런 어떤 테스트나 환경이 뭐 에이피아이스러우면 막 너무 개발자나 뭐 엔지니어스럽잖아요. 이런 개발자나 엔지니어가 아니더라도 no-code 환경에서 에이아이 업무 환경을 충분히 테스트할 수 있어야 됐어요. 그리고 이런 것들이 어떤 특정 모델만을 고르는 것이 아니라 자유롭게 본인들이 원하는 어, 엘엘엠 모델을 선택하고 그것들을 검증할 수 있는 환경이 구성이 됐어야 됐습니다. 그래서 이 앞에 말씀드렸던 보안의 요건과 어, 업무 요건들을 모두 만족하는 요건으로 저희가 만들었던 아키텍처는 이런 구조였고요. 요거에 대해서 조금씩 하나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보는 일 번 플로우가 사실 저희 직원이 업무 시스템을 통해서 실제 에이아이를 어, 호출하는 단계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왼쪽 여기서 보시면 왼쪽 하단에 보이는 토스 내부 업무 시스템을 통해서 업무를 하시면 그 다음에 있는 Flowise 또는 엔에이피를 통해서 실제 그 데이터의 흐름을 어, 제어하거나 어, 통제하고요. 그리고 아까 앞서 서두에도 말씀드렸던 엘엘엠 플랫폼을 통해서 키 관리, 그 다음에 네트워크 관리, 데이터 관리 이런 것들을 모두 수행하게 되고, 그 다음으로는 그 하단에 있는 어, 컨텐츠, regex, prompt guard를 통해서 뭐 개인정보가 됐던 그 다음에 prompt injection이 됐던 이런 것들을 어, 통제하고 제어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로그들이 뒷단에 있는 어, 시임이든 로그 파이프라인을 통해서 모두 적재되고요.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어, 오른쪽 사이드는 그 자체 모델도 선택할 수 있고 실제 퍼블릭으로 되어 있는 뭐 에이더블유에스 Bedrock, 그다음에 에이더블유에스 어, OpenAI, 구글의 지씨피 등 이런 어, 모델들을 얼마든지 선택할 수 있어요. 그거는 엘엘엠 플랫폼에서 각 업무의 서비스에 따라서 키의 값에 따라서 유동적으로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 근데 앞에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실제 이게 업무 어플리케이션만 있어야만이 가능한 게 아니라 이 번처럼 Flowise나 엔에이피에 직접 접속하셔서 그 화면 없이도 실제 이런 단위를 단위별로 기능별로 테스트를 수행할 수 있으세요. 그래서 어 이번에는 내가 했던 게 자체 모델에도 충분히 검증이 가능하네. 아니야, 나는 이번에는 Azure OpenAI 버전 얼마를 써야 되네. 아니야, 이번에는 Gemini가 더 잘 도네. 이런 테스트를 화면 없이도 개발자가 아닌 사람도 실제 Flowise 통해서 얼마든지 충분히 검증과 테스트를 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충분히 운영하다 보니까 이 서버 운영한 거에 대한 좀 회고 같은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좀 정리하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모든 아까 트래픽을 보셨던 것처럼 뭐 저희 팀원들이 사용하는 그 웹 유아이든 또는 업무 시스템이든 모두 다 엔에스피 플랫폼이라는 중앙의 게이트웨이를 통해서 통신하기 때문에 모든 것들이 중앙의 어, 통제에 따라서 어, 트래픽이 통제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트래픽에 대한 통제, 비용에 대한 통제, 성능의 최적화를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추적이 가능하니까 그 모든 트래픽을 까볼 수 있거든요. 그 중앙에서 일원화된 다음에. 그래서 저희가 실제 어, 많은 토큰 값들을 최적화하는데도 저 방식을 통해서 매우 효율적으로 운영 중에 있고요. 그리고 프롬프트 개발 없이도 빠르게 어, 엘엘엠을 기능 검증할 수 있다는 게 무엇보다 큰 강점입니다. 당연히 보안에 대한 향상이죠. 어, 아까 봤던 것처럼 저희가 그 보안의 모든 이벤트 로그들을 그, 그 가드를 통해서 저희가 볼 수 있기 때문에 또는 탐지할 수 있기 때문에 보안도 얼마든지 향상되고, 근데 이런 것들을 하다 보니까 사실 개선의 업무도 필요하게 됐어요. 왜냐하면 카드에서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오탐들이 발생합니다. 그게 예외 프로세스를 수립하는 절차가 필요했죠. 그래서 보안에 대한 예외 또는 개인정보 탐지되는 예외, 그리고 업무에 대한 예외, 이 각각의 세계가 별도로 존재하는 걸 저희는 확인했고, 그 각각에 따라서 저희 보안에 있는 보안 담당자, 개인정보 개인정보 담당자, 그 업무를 수행한 업무 담당자들이 그 가드에서 차단되는 그 요건에 따라서 각각 그게 진짜 오탐이 맞는지를 검증해서 예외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앞에까지 이런 모든 관리 체계에 대해서 설명을 쭉 한 번에 다 드렸는데, 이걸 하다 보면 확실히 어 예전보다 그 업무의 퍼포먼스가 올라간다는 걸 너무나 많이 느낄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걸 하다 보니까 사실 좀 떠오르는 캐릭터가 있어요. 왜냐하면 기존에 나보다 더 많은 퍼포먼스를 낼 수 있으니까. 그래서 다음에 있는 페이지가 사실은 생뚱맞다고 볼 수도 있지만 저는 이거를 슈퍼히어로라고 좀 비유를 해봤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어, 슈퍼히어로도 원래 인간의 능력보다 훨씬 더 많은 어떤 힘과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캐릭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그 대표적으로 떠올렸을 때 우리가 알고 있는 가장 어, 기억에 남는 슈퍼히어로가 누가 있을까라고 떠올리면 저는 개인적으로 슈퍼맨이었어요. 제가 어렸을 때 특히. 예, 근데 최근에는 네, 아이언맨이었어요. 왜냐하면 네, 아이언맨이 갖고 있는 그런 여러 가지 부 이런 것들이 특히 남성성에서는 굉장히 부러움을 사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 두 슈퍼 영웅에는 어, 아주 큰 차이가 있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또 한 가지 더 퀴즈가 있는데, 슈퍼맨과 아이언맨의 가장 큰 차이는 뭘까라고 생각, 뭘까요?
네, 저희 내부 네, 저집 네, 말씀해 주세요. 네. 아, 손 드신 거 아니신가요? 네. 어, 네, 정답입니다. 네, 맞아요. 실제 슈퍼맨은 태어났을 때부터 힘이 엄청나게 강한 사, 영웅이에요. 그러니까 태어날 때부터 이미 슈퍼맨인 거죠. 근데 아이언맨은 만들어졌어요. 그 아이언 슈트를 이용해서. 실제 어떻게 보면 슈퍼맨은 그냥 태어날 때부터, 아이언맨은 실제 태어날 때는 그냥 일반인이었지만 나중에 그 에이아이와 그 다음에 수트와 그 다음에 자비스를 통해서 그 엄청난 힘을, 슈퍼맨에 능가하는 힘을 가지게 됐죠. 그래서 아이언맨은 처음에는 이렇게 막 나는 연습을 할 때도 굉장히 제대로 날지도 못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막 나는 비행에서도 꼬꾸라져서 자기 연구실에서 막 그 비싼 차들도 부수기도 하고요. 근데 이 아이언맨도 자기의 능력을 최대한 잘 가다듬고 어, 안전한 체계를 만들고 나서부터는 그 힘이 엄청나게 커졌죠. 막 열 배 이상. 네. 그래서 저는 이 슈퍼맨, 그 아이언맨이 꼭 영화에 나오는 슈퍼히어로의 아이언맨뿐만 아니라 여기 계신 모든 분들도 어, 에이아이를 적극적으로 잘 활용하시고 그런 안전한 관리 체계를 만들어낸다면 그 열 배 이상의 인재가 충분히 되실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 어, 어떤 누군가가 여러분들에게 당신은 텐 엑스 인재인가요? 당신의 능력을 열 배 이상의 사람들로 할 수 있냐요? 라는 질문을 하신다면 여러분이 그리고 여러분의 회사가 yes라는 답변을 할 수 있기를 바라며 오늘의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